세계의 주요 산유국은 석유 생산량에 따라 다르며 각국의 경제와 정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아래는 세계에서 가장 큰 석유 생산국 10곳을 소개합니다. 1. 미국. 생산량 약 1만 1000만 배럴일. 특징 셰일 혁명으로 인해 생산량이 급증하였으며 다양한 원유 생산 방식이 혼합되어 있습니다. 2. 사우디아라비아. 생산량 약 1만 500만 배럴일. 마이너스 특징 OPEC의 주요 회원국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석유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가격 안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3. 러시아. 생산량 약 1만 200만 배럴일. 특징 광범위한 석유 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유럽과 아시아의 중요한 공급원입니다. 정치적 긴장과 제재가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. 4. 캐나다. 생산량 약 5,200만 배럴일. 특징 주로 오일 샌드에서 석유를 추출하며 미국과의 무역 관계가 깊습니다. 5. 중국. 생산량 약 4,900만 배럴일. 특징 세계 최대의 석유 소비국 중 하나이며 자국 내 석유 생산을 늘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6. 이라크. 생산량 약 4,500만 배럴일. 특징 풍부한 석유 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정치적 불안정성이 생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7. 아랍에미리트. 생산량 약 4천만 배럴일. 특징 특히 아부다비가 주요 석유 생산 지역이며 OPEC의 중요한 회원국입니다. 8. 브라질. 생산량 약 3천만 배럴일. 특심의 유전 개발로 생산량이 증가하고 있으며 에탄올과 같은 대체 에너지원도 발전하고 있습니다. 9. 베네수엘라. 생산량 약 2,500만 배럴일. 특징 세계에서 가장 큰 석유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지만 정치적 및 경제적 위기로 인해 생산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. 10. 쿠웨이트. 생산량 약 2,800만 배럴일. 특징 OPEC의 회원국으로 석유 수출에 의존하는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결론. 이들 국가들은 세계 석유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각국의 정치, 경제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석유 생산량은 국제 정세, 기술 발전, 환경 정책 등에 따라 변동할 수 있습니다.